어, 각 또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담임 선생님들, 우리 체육부장 선생님, 학생부장 선생님이 각각 A팀, B팀 코치님 겸 담임 선생님을 맡기로 했어요. 우리 선생님들의 어, 코칭에 따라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이!
요렇게 너무 많이 차지 말고. 차라리 찰라면 카프도 쳐. 아, 네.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그 상태가 많이 나와? 네. 아, 봐봐. 저 봐봐. 이렇게 팠지? 이렇게 파이면 엠엠에이에서는 무조건 넘어가게 돼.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너가 해야 될 거는 봐봐봐. 하나 봐봐. 자, 봐봐. 여기서는 가만히 있어봐봐. 이걸 빼려고 내가 위에 설수록, 자, 힘 줘봐봐. 이렇게 돼. 쓰는 게 아니야. 자, 잡고 있어봐봐. 이럴 때는 내 상체는 앞으로 숙이되 엉덩이는 뒤로 빼줘요. 음. 다시. 그 다음에 이걸 팔라고 먼저 해야 된다. 다시.
안 넘어뜨리고 싶으면 그냥 그렇게 막아놓고 때리면 되잖아.
네.
자, 일 경기 강찬용, 한지훈 입장.
가자! 화이팅! 강찬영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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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빡 질러!
내가 태클 아니면 라이트라고 말할게. 태클 아니면 라이트, 네가 알아서 선택해서 해.
아까 생각한 것만 해.
태클 모션에서 해. 조금 움직여줘. 바로 라인.
강찬영 화이팅! 강찬영 화이팅!
천천히 네 스타일대로.
자, 거리, 거리.
네 스타일대로 해.
자, 그렇지.
안 급해도 돼, 안 급해도 돼.
안다리키 거리 잡자, 거리 잡자. 올 때 그냥. 자,
라이트 기다리잖아, 라이트 기다리잖아.
자, 몰린다.
옳지, 왔다, 왔다.
케이지
태클 라이트. 그렇지. 태클 라이트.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자, 돌리자.
힘쓰지 마.
돌리자. 무릎 낮춰, 무릎 낮춰.
힘쓰지 말고.
자, 무릎 낮춰.
힘쓰지 마. 안 되면 올라오면 되고.
자, 무릎 낮춰.
안 되면 올라와도 돼.
자, 돌려 나와도 돼. 돌려 나와도 된다. 상대 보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거리. 투 아끼지 마.
천천히, 다시 천천히.
투 아끼지 마. 자, 지금 리듬 너무 좋다.
봐, 상대방 속잖아.
다시 거리 살려.
상대방 속잖아, 이제.
잽 살리고. 그렇지.
상대방 속잖아. 그렇지.
먼저 해도 되겠다. 자, 온다 온다 싶을 때 그냥 바로 나가.
라이트 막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라이트 막잖아. 오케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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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태클 라이트 선택해. 네 맘대로 해.
자, 거리 지금 네 페이스야. 네 거리야. 그렇지, 좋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다시 킥하고 손까지 돌려.
그렇지. 그렇지. 그래.
킥하고 손까지 돌려.
그렇지. 그렇지. 너무 힘쓰지 말고.
자, 아래 온다. 돌려. 중심 맞춰.
그렇지. 다시 돌리고. 그렇지. 천천히.
어이, good.
천천히. 천천히.
자, knee kick 차주고 안 되면 쉬어도 돼. 힘들면 쉬어도 돼.
천천히.
하체에다 걸어도 돼.
내려오면 같이 어깨, 같이 어깨 받고, 같이 어깨 받고, 같이 어깨 박아.
자, 힘 빼지 마. 안 되면 다시 올라가도 돼. 자, 아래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올라가도 돼. 힘 빼지 마. 머리 밀어줘. 머리 밀어줘. 힘, 힘 빼지 마.
액션. 그렇지. 일 분 삼십 초. 돌려내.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집중해. 바로 거리 살리고 바로 네 거야. 지금 네 거리다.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태클 라이트.
지금 네 거리야. 자, 지금 네 거리야. 상대 못 들어오잖아. 에이, 또, 또 멈춘다.
그렇지.
지금 잡아, 잡아.
다시 보고 천천히, 천천히.
봐.
어깨 막아야 돼. 어깨 다쳐야 돼. 어깨 다쳐야 돼. 어깨 다쳐야 돼.
그렇지, good!
어깨 다쳐야 돼. 어깨 다쳐야 돼. 어깨 다쳐야 돼.
그렇지, good! 좋아. 자, 케이지로 가.
그렇지.
케이지로 가.
다시 일어나고, 일어나, 일어나.
케이지 못, 움직여 못해.
그렇지, 일어나. 다리 모으고 일어나.
아예 움직이지 마.
자, 머리 눌러줘. 손, 손 땡기고, 손 땡기고 머리 눌러줘.
다리 모으고 일어나고, 그렇지.
자, 안 돼, 밀어서.
일어나고 다시 돌려내고, 돌려내. 일 분 남았어. 그렇지, 때리고 돌려내고, 돌려내고.
자, 신경 쓰지 마. 자, 무릎 올려줘. 힘들면 쉬어도 돼.
일 분 남았어. 돌려내.
골반 낮춰.
돌려내.
자, 골반으로 중심 잡아야 된다.
그렇지.
다시 지금 기다린다 또.
그렇지. 공격해야 돼 이제.
자, 네가 거리 싸움 네가 이기고 있잖아.
공격.
먼저 해도 돼.
가능하게.
먼저 째.
너무 여유 부리지 말고 이제 천천히.
자, 바꿔 해.
봐봐, 상대가 도망가잖아. 상대방 도망가잖아.
턱 땡기고 먼저 해도 돼.
거리 안 닿는다.
지금 투 나가야 돼.
그렇지. 무릎. 그렇지. 다시 도망가잖아.
자, 다시 상대방 봐.
그렇지. 체력 빠졌어.
중심 봐.
체력 빠졌어. 그렇지.
다시 더 압박해, 압박해.
천천히 보면서. 보면서 보면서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자, 잽 살려.
자, 삼십 초, 삼십 초.
레벨 체인지.
자, 상대 안 보고 친다.
레벨 체인지 줘. 레벨 체인지 줘.
먼저. 자, 투 살려야 돼. 투 나가야 돼. 투 나가야 돼.
그렇지.
잽, 투 나가.
천천히 레벨 체인지.
그렇지.
그렇지. 라이트 좋았어. 라이트 좋았어.
투 나가니까 맞잖아.
천천히.
자, 투하고 훅까지 나가보자. 먼저.
그렇지.
크다.
좋아.
다시 잽.
천천히.
자, 잽 살려. 자, 지금.
그렇지. 좋아, 좋아. 백 가도 되고.
자, 중심 낮춰. 머리 껴. 아래 온다.
그렇지.
아래 온다.
나이스.
아래 온다.
그렇지.
아래 온다.
나이스.
십 초.
천천히.
십 초.
천천히 돼.
야, 길로티 제일 깊숙해.
guillotine 방어. 천천히. 그렇지.
아.
돌아왔다.
자, 상대방 골반 막아.
사이드까지. 사이드까지 천천히.
골반 막아. 자, 롤링 해도 돼.
좋, 잘했어.
롤링해서 빠져나가도 된다.
나이스.
무좀 잘했어, 잘했어. 자.
어, 멋있다.
잘해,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어? 아니, 잘했어, 잘했어. 응, 잘했어. 이기고 있잖아. 그렇지? 잘했지?
two가 너가 맞잖아. 너가 지금 기다리잖아. 자, 쟤 너한테 쫄아서 눈 감고 들어온다고. 너가 먼저 잽 주고 two 쳐봐. two 훅까지 나가보자. 일 라운드 너가 이겼어. 알겠지?
상대방 오면 라이트밖에 박는 게 없단 말이야. 알겠지? 상대방 오면 라이트밖에 박는 게 없으니까 태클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어, 오는 거 봐서 라이트 치면서 태클 들어가도 되고. 어.
간다. 마지막 라운드야.
Hey! Ready, fight!
죽여야 돼. 마지막 라운드야. 죽여야 돼.
자, 네 거리만 살려. 그렇지. 거리 살려, 거리 살려. 못 온다, 못 온다. 자, 온다, 온다. 자, 자, 툭 박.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모아, 몰아, 오케이, 좋아.
자, 힘 빼고 툭 박자. 지금 봐도 돼.
천천히. 아니야, 너무 가지 마.
지금 거리야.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자, 툭으로 가자.
그렇지. 그렇지, 라이트 초크.
자, 붙어.
그렇지, 도망간다.
다시 거리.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방어. 어깨 낮춰, 어깨 낮춰. 어깨 낮춰야 돼, 어깨 낮춰야 돼. 어깨만 낮춰.
어이구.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자, 케이지 잡지 말고.
바로 일어나, 바로 일어나. 점수 아니야.
케이지 잡으면 안 돼. 케이지 잡으면 안 돼.
다리 모아야 돼. 다리 모으고. 다리부터 모아.
자, 케이지 백으로 가.
그렇지.
백으로 가면서 머리 밀어야 돼.
왼쪽 어깨 잡아. 왼쪽 어깨, 왼쪽, 왼쪽 엉덩이 끼워.
자, 상대방 손목 잡을 수 있으면 손목 잡고.
왼쪽 오목 끼워. 왼쪽 오목 끼고 일어나. 그렇지. 한번 돌려내는 거야 이제. 돌려내는 거야.
자, 로우 조심.
돌려내. 그렇지.
자, 상대방 아래 온다. 힘, 힘 너무 빼지 마. 그렇지. 바디 좋다. 바디 들어가고 있다.
그렇지. 돌려내. 무릎.
힘, 힘 너무 빼지 마.
그렇지. 그렇지. 밑으로 가도 되겠다.
힘 너무 빼지 마.
하단 가도 되겠다.
무릎 낮춰. 무릎 낮춰. 상대방 안 나온다. Knee kick 차지 마.
하단 가도 되겠다. 하단 가도 되겠다. 응. 그렇지. 나 body 맛있어. Body, body 있어.
자, 돌려.
Body 있어.
다시 거리자.
상대방 body 있어.
투 먼저 가자. 먼저 투으로 가.
상대방 body 데미지 있어.
자, 너가 먼저 가면 맞는다.
Body 데미지 있어.
먼저 가자. 기다리지 마.
그렇지. Body 가드 내려가잖아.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먼저 가봐.
Body 가드 내려가잖아.
먼저 지금. 그렇지. 자, 너가 먼저 해.
그렇지.
자, 다시 먼저 가자. 지금, 지금.
Body 주는 척. 그렇지.
자, 스톱, 스톱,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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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집중.
잘하고 있어.
자, 안면 얘기 조심해야 돼. 아, 안 맞은 거 알아.
Body 주는 척하면서 몸 가도 되고 얼굴 주는 척하면서 body 때려도 돼.
근데 의도가 안 돼. 시도하면 안 돼.
이해되지?
자, 먼저 가야 돼.
자, 그냥 가겠습니다. 예.
먼저 가야 돼. 지금 먼저 가야 돼.
Body 주는
자, 안
기다리지 마.
척하면서 얼굴 가도 되고 머리 주는 척하면서 body 줘도
맞았어. 감점 없이 그냥 진행합니다. 예.
저거.
돼.
자, 두 개 가자.
둘 다 먹혀.
먼저. 온다 온다 하지 말고. 자, 지금도 나갔어야 돼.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온다 온다.
그 태클해도 되고 태클해도 되고 태클해도 되고.
그렇지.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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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내자.
그렇지. 무릎 줘도 되고. 그렇지.
그렇지. 무릎 좋아. 지금도 지금 네 거리야.
좋아 좋아.
온다.
레벨 체인지.
그렇지.
레벨 체인지 해도 되고.
다시 다시 툭으로 가자. 툭으로 가자.
레벨 체인지. 레벨 체인지 해도 되고.
자, 잽 살리고 거리 살리고.
야, 일 분 남았어. 일 분.
자, 또 온다 또 온다. 먼저 기다리지 말고 올 것 같으면 바로 다가가자.
죽여야 돼. 일 분 안에 죽여야 돼. 일 분 안에 죽여야 돼.
지금 빠지지 마.
마지막이야. 그렇지. 쫄았잖아. 힘없잖아.
빠지지 마. 힘 빠지니까 빠지잖아.
그렇지. 무릎. 그렇지. 마지막.
자, 먼저 가자.
야, 이제 끝내.
먼저 가자.
이제 끝내.
확실하게 잡아야 돼. 지금 먼저 가.
일 분도 안 남았어.
자, 먼저 가.
마지막이야.
뒤로 빠지지 마.
마지막 스파트.
빠지지 마.
그렇지.
아니야, 야, 먼저.
무릎. 무릎.
뒤로 빠지지 마.
무릎.
자, 돌려.
하단.
아래 내려온다.
하단.
아래 내려온다.
하단.
자, knee kick.
자, 안면 조심하고.
돌려내고 돌려내고. 마지막 힘. 마지막 힘.
자, 온다. 다시. 기다리지 말고.
그렇지.
고개 숙이지 마. 기다리지 말고 먼저 해.
그렇지. 좋아. 무릎.
자, 상대방부터.
좋아.
좋아. 마지막 삼십 초, 이십 초.
바로 먼저 가자. 집 먼저 가야 돼.
야, 이십 초. 죽여.
먼저 가자.
한영아, 마지막 화이팅.
먼저.
이십 초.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이십 초. 세 개, 네 개. 주먹 세 개, 네 개.
숨 아끼지 마.
세 개, 네 개 태클. 세 개, 네 개 태클.
자, 버팅 조심해, 버팅 조심.
자, 삼십
세 개, 네 개 태클. 간다.
자, 아래
마지막 하단.
초, 삼십 초.
없다. 아래 없다.
하단 가. 하단 가. 그렇지.
다리 더 넓게, 다리 더 넓게.
원래 가. 원래 가.
상대방 봐.
Nice. Nice. 이겼어. 이겼어. Pounding. 크게 pounding 크게. Pounding 크게.
자, 밀어. 그렇지. 일어서, 일어서. 자, 먼저 가자.
무릎.
먼저. 지금 팀 다 빠졌다. 가.
달려.
가. 지금 가야 돼.
십 초, 십 초.
지금. 자, 툭으로 가자.
마지막까지 끝났어.
툭으로.
자, 골반, 골반 더, 골반 더, 골반, 골반 더, 골반 못 쳐.
잡았어!
골반 더, 골반 더, 허리 떠, 허리 떠. 움직여. 자, 확실하게.
그렇지!
이겼어, 확실하게.
그렇지!
이겼어, 확실하게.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사장님 이겼어.
잘해, 잘했어.
사장님 이겼어.
탭 쳤지? 탭 쳤지? 아니야, 아니야. 라운드 끝난 거. 잘했어, 잘했어.
사장님 잘했어. 잘했다.
탭 쳤어요.
탭 안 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탭을 여기서 이렇게 쳤어. pounding에 주먹 쳤어.
아, 알아, 알아, 알아.
Pounding, 아, 그래, 주먹이었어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움직여, 움직여. 자, 확실하게. 그렇지. 움직여. 자, 확실하게.
그렇지. 이겼어.
아, 그래, 주먹이었어요. 빵빵빵 때렸어.
탭 아니야, 탭 아니야. 아, 근데 이건 모르겠다.
좀 애매한 것 같아.
우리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정타를 많이 먹었잖아. 근데 얘가 계속 공격적으로 움직였지. 어, 이렇게 되면 상대방한테 줄 수도 있어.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레드 코너 승리다. 승리다. 승리다.
기세 받아서, 기세 받아서 움직이고.
이게 공격적인 거랑.
경기 이 라운드 초중반 할 때까지만 해도 이제 아 이거 내가 점수로 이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그냥 아웃복싱 하면서 이제 점수 따먹기로 해야지라는 생각을 실수였던 거죠, 그게. 좀 더 공격적으로 하면 이기지 않았을까. 너무 좀 살인감이 있지 않나.
준비됐어? 자, <clears throat> 자, 이 경기 최은석, 김병욱 입장.
최은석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꼭 개인적으로 밀어서 주먹을 끝내.
계속 땀 내야 돼, 땀 내, 땀 내, 땀 내. 움직여, 움직여.
오케이, 오케이. 자, 그쪽으로. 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이긴다.
오케이.
정신 낮추고 바로 가자.
자, 바로 압박. 자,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지금 가자.
그렇지, 좋아, 좋아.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킥 신경 쓰지 마.
허리 멀리, 허리 멀리.
자, 지금 가자.
그렇지. 좋아, 깜짝아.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벽으로 와, 벽으로 와.
상대 천천히, 천천히.
상대방, 상대방 겨드랑이 빠져, 겨드랑이 빠져.
천천히.
허리 튕겨, 허리 튕겨.
천천히.
허리 튕겨. 허리 튕겨, 허리 튕겨.
천천히. 목 밀어야 돼.
말고 허리 튕겨. 허리 튕겨.
목 밀어야 돼.
스톱, 스톱, 스톱.
다쳤나 보다. 잘해, 잘해.
갔다 왔다.
다쳤나 보다.
부상, 부상, 부상.
무릎, 무릎?
무릎.
무릎이다, 무릎.
아까 아까 그거 태클하면서
마스크
꺾였잖아.
넘어지면서 발목이 꺾인 것 같아. 천천히 누워있어, 괜찮아.
네, 아유, 병원 어떠냐?
미, 아니, 상대방 봐줘. 상대방 봐줘. 자, 멀리. 그렇지! 그거밖에 없잖아. 나이스!
넘어질 때, 넘어질 때
넘어지면서 꺾인 것 같아.
네, 넘어질 때 꺾여가지고. 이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 잠시만 누워있어.
그럴 수도 있어. 내 외측인데 나 나갔을 수도 있어.
일어날 수는 있어?
다리 한번 찢어줄게.
힘줘서 넘어지면서 돌아갔나?
앉아.
네.
다리 잘 찢어주네.
좀 심호흡하고 천천히 좀 기다렸다가. 자, 이번 경기는 부상에 의한 레드 승입니다.
다시. 그렇지.
처음에 딱 넘어갔을 때 그냥 이상한 두두둑 소리가 났는데 터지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갑자기 발목에서부터 무릎까지 뜨거워지더라고요. 다리가 엄청 막 뜨거워서 막 불에 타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이거 뭐 어떻게 뭐지 상황이다. 뭐 어떻게 됐다 지금. 일단 일단 무서워가지고 잡고 있었는데 형 어디 아파요? 이렇게 물어봐줘서 그렇게 중재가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 남은 분들 중에 은석이가 제일 체급도 낮고 나이도 어리잖아요. 그 형들 사이에서, 무거운 놈들 사이에서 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경기 한운성, 진성훈 입장.
한운성 화이팅! 네가 이긴다. 네가 이겨. 네가 이겨. 하고.
자, 방심하지 말고 턱 당기고 하자.
가운데로. 가까이. 카드가 생기지. 그리고 좋아하지 말고, 얼굴 하지 말고. 케이지, 글러브.
좋아, 좋아.
K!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
K!
자신 있게 한번 해봐.
파이트!
자신 있게 들어가도 되고 해봐. 자신 있게.
파이팅!
그렇지.
어, 깔끔해.
네가 이겨. 자신 있게.
움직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신 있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잘했어. 자신 있게 하면 돼.
걔 하나 아무것도 아니야.
로우 킥을 백 대 맞아도 돼. 괜찮아. 로우 킥 백 대 맞아도 돼. 신경 쓰지 마. 그렇지. 좋아.
킥에 조금만 힘 빼자.
라이트, 라이트 맞았잖아.
지금 너무 크다. 크다.
상대방 없잖아.
흥분하지 마.
없잖아. 좋아. 그렇지. 라이트밖에 없어. 라이트. 라이트밖에 없어. 네 하고 싶은 거 해도 돼.
킥에 너무 힘 빼지 마. 주먹 두 개, 세 개.
그렇지.
가드 좋다.
그렇지. 그 왼손 좋아. 좋아. 천천히 다시 올라오고. 그렇지.
중심 낮춰, 중심 낮춰.
천천히. 거기서 천천히 하는 거야.
상대 피니시 그렇게 잘한 거 없어. 너 국대야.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자, 후두부 조심하면서 후두부 조심.
자, 너 하던 대로 해봐. 구도로 해요. 어.
자, 벽으로 가자. 벽으로 끌고 가도 돼. 골반 밀고.
상대 케이지
그렇지.
그렇지.
간다.
하프 가드 가도 그렇지. 좋다, 하프 가드 좋다.
후두부 조심하고.
하프 안 급해.
자, 사이드
안
아니야, 상대
넘어오는 거
급해.
길게 간다.
조심.
나이스.
천천히 안 급해. 좋아.
마운트까지 탔어. 아니다.
좋아, 안 급해.
자, 유지하면서 천천히 왼발으로 빼보자. 마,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다시 일어나고.
케이지, 케이지 가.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이거 케이지 등겨, 케이지 등겨.
좋아, 잘했어.
자, 케이지로 뒤로 붙여.
자, 머리 누르고 지금 때려도 돼. 머리 누르고
땡길 필요 없어.
아니야, 잡지
때려.
주짓수 아니야.
말고, 잡지 말고. 백으로 돌아가야 돼.
그렇지, 때리자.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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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백으로 돌아가. 백으로 돌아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다.
백으로
한다, 안 한다.
끝났다, 계속
돌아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쳐.
그러지, 그러지.
자, 그래서 케이지로 붙었다.
백으로 돌아가야 돼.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백으로 돌아가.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잘해, 잘했어.
세레머니, 세레머니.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해, 잘했어. 없었는데 네가 빨리 좀 움직였으면 좋았는데 안전을 위해서 그런 거야.
잘했어, 잘했어.
진짜 우리, 우리 팀 이겼으니까 괜찮아. 다음에 또 시도하면 되잖아. 할만했잖아, 할만했잖아.
판정하겠습니다.
어.
이번 경기는 referee stop으로 인한 블루 코너 승리입니다. 승!
응, 잘했어, 잘했어. 상당히 간 봐본 거잖아. 한번 붙어본 거니까 잘한 거야.
진성훈 선수가 탄력이 좋아서 제가 마운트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튕겨져 갖고 마운트 역으로 잡혀서 pounding을 맞다가 끝났어요. 근데 pounding에서 제가 그 escape를 좀 천천히 하는 습관 때문에 이제 거기서 이제 잘못해갖고 실수를 해서 케이오로 끝나게 됐는데 조금 아쉬워요.
자, 여섯 명 정말 모두 다 투지와 열정으로 너무 잘 싸우셨고요. 이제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이번 경기 우승팀은 프롤로그 팀입니다. 네.
결국에 웃는 건 나야. I know, I know, 내가 정해놓은 이 길. Just holding on, holding on, holding on. 이대로 달려나가. Holding on. 결국에 웃는 건 나야.